자, 은율이랑 Toys R Us 왔습니다. 은율아, 스머프 좋아해? 무슨 스머프지? 자, 은율아, 저 부릉부릉 다시 타봐. 저 부릉부릉 다시 운전해봐, 은율아. 응? 자, 잘하잖아. 저 타면 엄청 귀여워, 은율아. 저 타봐. 은율아, 그 반대에서 타면 돼. 타봐, <laughs> 운전해봐, 은율아. 은율아, 어디가? 이은율 어디 가요? 은율아, 저 자동차 안 탈 거야? 부릉부릉? 어디 이렇게 열심히 걸어나가. 자주 와야겠어. <laughs> 근데 뭐 찾는 거 있어? 은율아, 아빠 한번 봐봐. 은율아, 아빠 한번 봐봐. 이은율. 에이, 안 보네. 아, 인형 내려놓고 또 뭘 봤어? 타마스 의자 봤어? 어이구, 어디 내려가. 어이구, 어이구, 조심해, 은율아. 어떻게 그 스머프 거기 안 칠 거야? 먹지 마, 은율아, 그거. 어떻게 할 건데, 은율아. 의자에 앉아봐, 은율아. 아빠 의, 의자 살짝 움직여줄게. 자, 자. 집에 있는 거 삼촌, 폴 삼촌이 사준 거랑 똑같은 거지? 그건 미키마우스인데 요거는 타마스네. 자.